안녕하세요. 작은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점토 소개를 할 건데요. 하다 끊겨서 완전 짜증나게. 모데나도 네, 다 소개하고 있었는데 끊겨가지고 마침 아니 맨 끝에 하다가 끊기면 어떡하라고 <laughs> 진짜. 일단 모데나 소프트를 제작했습니다. 아, 저는 수제 소개할 거예요. 수제. 네, 먼저 이거 모데나고요. 진짜 이게 오늘 모데나가 너무 끈적끈적한 거예요. 완전 짜증나게. 일단은 제가 원래 풀점을 넣어야 돼요. 이거 제 출처란 건데 풀점을 넣어야 돼요. 그래서 굳으면 끈적끈적 되게 반투명 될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게 풀점이거든요. 반투명해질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작을 했습니다. 근데 저는 이게 너무 끈적끈적하기 때문에 저는 이거 뚜껑 열어 사용 안 하고 이거 잘라서 사용하려고요. 그래서 잘 될 것 같아서. 네, 맨 끝에는 지금 안 났어요. 그걸. 완전 완전 끈적끈적해. 완전. 완전 진짜. 일단 이거 수제 모데나고요. 촉감은 되게 이렇습니다. 이것만 만졌는데 이렇게 막 붙고 진짜. 그다음에 이게 수제 하티고요. 이게 수제 하티 소프트인데요. 이게 끝인데 이것도 되게 바뀐 것 같아요. 이게 수제 하티 같고요. 이게 하티 같고요. 아이고, <laughs> 이게 수제 하티고요. 이게 수제 하티 소프트인데 이게 하티 같고 이게 소프트 같달까요? 보세요. 이건 모데나 소프트 같기도 하고 이게 하티 소프트 같고 이게 하티 같아요. 완전 말랑말랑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 이건 모데나 소프트 같고 하티 소프트 같고 진짜 어떡하지? 어떡하지? 일단 요거를 꺼내서 제 촉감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려야 아실 것 같아서 저도 지금 이거 모데나 이거는요, 제가 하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하티라고 말했잖아요, 제가. 여기다 모데나 소프트를 섞었는데 지금 모데나 같아요. 천점도 섞었는데. 근데 이게 지금 하티 소프트 같고 다시 써야 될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죠 뭐. 이게 진짜 수제 하티가 천점 같은데 하티 소프트가 천점 같고 맞잖아요. 정말. 정말 틀린 것도 아닌데. 잘 못 써서 글씨가 왜?
완전 안 써, 완전 글씨가 안 써져요. 아씨. 아, 완전 짱나. 아니, 이미 엎질러진 물이에요. 어쩔 수 없습니다. 완전 하티 같아요. 아씨. 괜히 이거 써가지고 비닐 낭비만 하고 완전, 아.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습니다. 제가 집어넣는 방법 신청 들으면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수제 하티 소프트랑 수제 모데나랑 하티도 어떻게 만드는지 신청 오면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신청이 안 들어와서 심심해서 그냥 만들었는데 되더라고요. 그래서 신청 들어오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수제 이 뭐지? 아 맞다. 하티 소프트. 오, 아, 본명 쓸 뻔했어. 저 작은 판다인데요. 그냥 판다라 썼어요. 알 것 같아서. 마이 다. 아, 본명 쓸 뻔했어. 또, 아, 완전 작은 판다예요. 근데 그냥 판다라고 썼습니다. 한 번 더. 네, 이렇게 해서 수제 점토 소개였거든요. 수제 점토인데 이거 신청 들어오면 다 만들도록 하겠고요. 근데 지금 하티 소프트 만들기가 좀 어려워요. 왜냐면은 그 뭐냐, 천점은 여기 있어요. 천점이 있는데 모델 소프트가 다 굳어가지고 안 굳은 데만 골라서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laughs> 네, 그런 것 같고요. 지금까지 아, 좀 정리 좀 해야겠다. 왜 이렇게 더러워졌지? 하하.
또 버릴 건 버려야 되니까. 네, 그리고 제가 소개할 게 하나 또 있는데 여기서 소개하도록 할게요. 그냥 또 다시 올리기 귀찮으니까. 네, 이건데요. 제가 틴트밤을 만들었어요. 틴트밤. 예쁘지 않아요? 어때요? 완전 예쁜데 색깔? 무색은 아니에요. 틴트밤인데 무색이면 좀 이렇게 좀 끈적끈적하긴 하지만 아, 완전 웃기다. 네, 이건 네, 지금까지 소개 네, 간단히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